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대표 강사 최은정입니다. 자, 저와 함께 5월 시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실게요. 자, 이번 4급 시험은요. 예전에 우리가 UHSK 처음 나왔을 때는요. 4급 시험 그러면 그냥 불러주면 그대로 제시되어 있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답이 나오는 그런 식이었다면 요즘은 이제 많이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4급뿐만 아니라 5급, 6급 다 올라가게 되면서요. 4급에도 유추형 문제가 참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유추형이라고 하면 좀 생각을 해서 내가 들은 것과 답이 똑같은 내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생각을 해서 한번 더 다른 표현으로 바꾼다거나 이런 문제들. 그래서 1부분에 2문제, 2부분에 3문제, 3부분에 5문제. 이렇게 유추형이 많이 섞여 있었다는 거. 그래서 점점 이런 비중이 늘어갈 것 같기는 해요. 그래야 우리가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난이도 조절이 되겠죠. 자, 독해 같은 경우에 일부분 단어 넣기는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는데 몇 개 단어가 우리가 4급 어휘 하면 이만큼은 이제 외우면 학생들이 유난히 잘 외우는 단어가 있고 조금 뭐라 그럴까 가쪽으로 빠지는 그런 단어들이 있다면 그런 데서 조금 몇 단어가 나와서 혹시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었지만 사실 해석이 어렵거나 뭐 찾기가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았고요. 네, 이 부분 순서 나열하는 거는 관련사 뭐 이런 흐름을 통해서 위에, 위에라든지 지시대사, 인칭대사, 我나, 你나, 这나, 那를 통해서 흐름을 탁탁 잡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첫 문장 찾아내고 또 두 개 금방 나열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어렵지 않았고요. 자, 3부분 역시 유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안 나오는 것들, 좀 글을 읽어봐야 되고 전체 내용을 이해해야 되는 문제들이 최근 시험 중에 가장 좀 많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듣기, 독해 다 마찬가지로 유추형이 상대적으로 많았다. 오늘 쓰기 일부분 좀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난이도가 4급 치고는 좀 있다. 제가 요 몇 달 사실 계속 하는 얘기인데요. 4급의 쓰기 일부분하고 5급의 쓰기 일부분하고 전 난이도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쓰기 2부분은요. 자, 우리가 이제 뭐 아니면 돈데 搭配라고 해요. 예를 들어 电话 하면 打电话 이렇게 쓰는 걸 搭配라고 하죠. 이렇게 꼭 같이 써야 되는 말이 있는 그런 표현이 나왔을 때는 그게 있어서 쓰기가 편할 수도 있지만 내가 그 搭配를 모르면 또 오히려 굉장히 쓰기가 힘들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오늘 제시된 단어들은 그냥 그 단어를 내가 활용해서 어떤 방향으로 작문을 해도 상관이 없는 것들이 주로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搭配에 약하신 분들, 나는 이렇게 얘랑 얘랑 같이 써요 이런 것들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좀 쉬운 문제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몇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독해 1부분 문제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단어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错误 하면 보통 우리가 명사로 잘못, 실수, 착오 정도로 해석하게 되고요. 转 하면 동사로 돈을 벌다죠. 이 뜻 자체가. 그래서 보통 뒤에 목적어는 钱, 네, 이런 게 搭配죠. 赚钱 이렇게 많이 쓰게 됩니다. 放弃 포기하다 동사 되겠고요. 要是 얘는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접속사예요. 如果 하고 거의 똑같은데 보통 만약 뭐뭐라면 하고 나면 그 다음 문장에 就를 네, 옷 때문에 많이 쓰는 편이에요. 흐름상. 그래서 만약 뭐뭐라면 就怎么怎么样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紧张이라고 하면 우리가 긴장하다, 긴장되다라는 형용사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문제씩 한번 풀어보도록 하는데요. <clears throat> 房间里没空调, 방에 에어컨이 없어요. 你 당신이 觉得 느껴요. 뭐라고? 목적어죠. 목적어 역할하는 게 热, 네, 덥다고 느낀다면 그러면 동사를 더 꾸미는 말이 들어온다는 건데 이때 뒤에 뭐가 보였다는 거? 就가 보이죠. 그리고 把大衣服, 大衣라고 했죠. 큰 외투, 외투, 겉옷을 脱下来 벗으세요. 아, 요거는 뭐하고 짝이 되겠다? 要是를 넣어서요. 만약 덥다고 느낀다면 외투를 벗으세요. 你를 접속사보다 앞에 썼다는 건 무슨 뜻이 되냐면 이 要是就 흐름보다 你를 앞에 썼다는 거는 이 문장의 주어도 你고 뒤에 문장의 주어도 你로 쭉 가겠다는 뜻이 됩니다. 당신이 덥다고 느끼면 당신이 옷을 벗을 거죠. 자, 47번 갑니다. 看到下面坐满了观众 뭐를 봤죠? 목적어가 좀 긴데 이것을 봤어요. 저 밑에 관중들이 가득 앉아있는 것을 보고서 그는 이라고 한 다음에 得를 썼어요. 우리 得로 연결할 수 있는 보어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听得懂,听不懂,听得懂 알아들을 수 있다. can으로 가거나 가능 보어라고 하죠. 아니면 정도 보어. 지금은 이거 한 정도가 하고 정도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话都 말조차도 说不出来了 이렇게 말을 뱉을 수 없을 정도로 뭐 했을까요? 내용상 맞는 거는 뭐다? 紧张的 이렇게 들어가셔야겠죠. 以我对周教授的了解, 내가 주 교수님을 아는 바에 따르면 这个问题不解决, 만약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他是 그녀는 不会什么什么的 우리 조동사 会가요. 得하고 같이 쓰이는 경우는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이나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不会什么什么的 하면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조동사를 썼으니 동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동사 중에서 지금 내용하고 맞는 거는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이미 세 개는 끝났고 두 개 남았어요. 他大学毕业后 대학 졸업 후 就开始做生意 바로 장사를 시작했대요. 듣기로 이 몇 년간 了가 보이죠? 동사 들어가고 맨 끝에 목적어가 钱 무슨 钱?赚钱. 그럼 마지막은 끝났네요.
你看得真仔细, 예, 得 역시 정도 부호 들어오고 있어요. 본 정도가 정말 자세하게 보셨어요. 连什么什么都 뭐뭐조차도 라는 구문이에요. 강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错误 잘못이나 착오조차도 能发现 발견할 수 있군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독해 1부분 한번 살펴봤고요. 독해 2부분. 자, 앞을 보니까요. B에 뭐가 있냐면 否则라는 4급 접속사가 있습니다. 영어로 치자면 if not, 즉 만약 뭐뭇이 아니라면. 얘를 쓰기 위해서는 반드시 앞에 배경이 있어야겠죠. 거기에 위에가 보이고 있어요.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그러면 내용상 요게 앞인지 요게 앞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 두 개는 어쨌든 붙어 나올 거란 얘기거든요. BC든 CB든 일단 앞에 A가 오는 것은 분명하죠. 你应该找一个合适的机会. 너는 적합한 기회를 찾아서 向他 그에게 뭐해라? 解释一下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否则 만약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 사이 오해가 깊어지겠죠. 순서가. 그래서 A, B, C 순서대로 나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 더 봅니다. 我先 먼저 모두들에게 跳一遍 한번 춤을 춰볼게요. 라고 했고 然后 그런 다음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먼저 뭐뭐 하고 그런 다음. 순서는 好了. 자, 좋아요. 우리 오늘 开始学新的舞 새로운 춤을 한번 배워볼까요? 내가 먼저 모두들에게 한번 쳐볼게요. 그런 다음 자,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떻게 천천히 어떤 동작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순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독해 3부분. 독해 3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문제 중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말하는 사람은 지금 做什么 뭐 하는 것 같아요? 라고 했어요. A, B, C, D 읽어둘게요. 指路 길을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B, 约会 약속을 한 것 같아요. 买地铁票 예, 지하철 표를 사고 있어요. 找卫生间이라고 있죠? 예, 화장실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쭉 읽다가 느낌이 나올 때까지 그럼 처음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写字楼的出口, 예, 写字楼 오피스텔의 입구, 나가는 출구와 和 뭐가 地铁的 지하철의 입구는 连着的 연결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읽어볼게요. 你坐电梯 당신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到1층 1층으로 오셔서 按照 뭐에 따라서 方向牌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방향판에 你指的 가리키는 방향에 따라서 걸어오세요. 아, 요 정도면 이제 충분할 것 같아요. 답은 뭐다? A. 요런 문제가 이제 유추형에 들어가는 거예요. 팍팍 나오질 않고 조금 시간이 걸리고 좀 읽어봐야 되는 문제들. 자, 한 번 더 보자. 이 글은 주로 뭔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런 거 전혀 탁탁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조금 우리가 흐름을 봐야 되는 문제. A. 习惯的养成 습관을 기르는 것. 别害怕困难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要积 성조 조심하세요. 累 累는 피곤하고 累는 누적하고 쌓는 거. 지식을 쌓아야 한다. 教育的目的 교육의 목적은. 자, 여러분 이 글은요. 사실은 마침표 딱 한 번이에요. 무슨 뜻이죠? 한 문장이라는 거죠. 흐름을 쫙 보면 맨 앞에 교육은 하고 시작해요. 교육은 不仅仅是为了 해석 안 할게요. 일단 단순히 이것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更重要的是 더 중요한 것은 이러이런 것이고 게다가 이거 이거 한 것이다. 그러면 이 문장 전체를 끌어오는 주어가 뭐죠? 교육. 그럼 반드시 이 글 전체의 핵심은 뭐가 되어야 된다? 교육이 되어야겠죠. 따라서 정답은 D. 전체의 흐름을 보는 연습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번에는 두 문제짜리 한번 해볼게요. 这段话 이 글은 很可能来自自는 从의 뜻을 나타내는데요. 이렇게 동사 뒤에 올 수 있어요. 来自. 중국에 가셔서 我来自韩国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디서 온 글인가요? 어디서 온 것 같아요? A. 报纸新闻 신문의 뉴스요. B. 会议安排 회의의 계획 안배. 商场广播 상점에서 방송하는 거. 고객 여러분 뭐 이런 거. 学习总结 내가 공부한 것의 총정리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처음부터 보다가 느낌이 올 때 欢迎您来到黄河百货商店. 당신께서 황허 백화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건 끝났죠. 어디서 왔겠어요? 네, 상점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황허百货商店 안에서는 不允许 허락되지 않는 것을 찾으래요. 抽烟 담배 피는 거, 乱跑 막 뛰어다녀, 付现金 현금을 지불하는 거, 打电话 전화하는 거. 그러면 훑으시다가 뭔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에 대한 언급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为了 뭐뭐 하기 위해서까지는 그냥 냅두시고 请你不要라고 했죠. 不要를 우리가 한 글자로 줄이면 그게 곧 别 뭐뭐 하지 말라는 표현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까요? 상점 안에서는 抽烟 하지 마세요. 오케이, 답은 A 이렇게 찾으실 수 있어요. 어쨌든 이런 유추형이 이번에 분명히 많았던 거는 좀 맞아요. 맞는데 그 안에서도 또 푸는 방법이 있다는 거. 저랑 같이 풀면 되게 쉽게 느껴지시죠? 그건 요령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쓰기 1부분 들어가시는데요. 오늘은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건 동사수라문 제일 많이 나왔었어요. 동사수라문이라는 말은 동사가 문장의 서술어가 되는 문장.
예를 들어 我去中国 하면 서술어가 去죠. 근데 걔는 동사죠. 그러면 동사가 서술어가 된다 해서 동사술어문. 주어 그리고 동사가 서술어로 들어가고 만약에 있다면 목적어까지 올 수도 있고 뭐 안 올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이 동사를 찾아주고 중심을 잘 잡는 것이 나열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세요. 예를 들어 성격, 아, 요거는 명사죠. 完全, 완전히 뭐뭐하다 꾸미는 말이 되겠고요. 이런 것들 꾸미는 말들은 제가 다 괄호를 해버릴게요. 뭐뭐 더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 그러면 가장 핵심은 뭐다? 相反 반대다 라는 동사가 핵심이에요. 그러면 끝났어요. 성격은 반대죠. 이때 누구의 성격하고 꾸미시면 돼요. 这姐妹俩的 이 언니와 동생 두 사람의 성격은 어떻게 서로 반대되다? 完全相反. 자, 두 번째 문제. 동사를 먼저 찾아볼게요. 아, 확실해요. 是. 그런데 주어를 달고 있어요. 이 면은 이다. 뭐일까요? 小吃. 예, 작게 먹는 음식, 간식처럼 먹을 수 있는 음식. 东北, 이건 말이 안 되죠. 따라서 나열하면 이 면은 이다. 뭐이냐? 小吃 먹거리다. 어떤 먹거리? 一种东北 동북 지역의 먹거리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자, 역시 똑같아요. 동사부터 찾으면 引起了. 그럼 뭐가 뭐를 불러일으켰는지 명사성들을 찾아보면 他的话라는 명사가 하나 있고 요건 꾸미는 말이니까 냅두고 怀疑 의심. 그러면 말이 의심을 불러일으켰겠죠? 누구의 의심? 네, 그래서 그의 말이 불러일으켰다. 경찰의 의심을. 어렵지 않아요. 여기까지. 91번. 자, 동사는 赢得 얻다. 얻다. 뭐 누가 뭐를 얻을까요? 努力的人이 하나 보이고 尊重 존중. 그럼 사람이 존중을 얻겠네요. 才 부사나 会 조동사가 동사 앞에서 꾸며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노력하는 사람이야말로 뭐 할 것이다. 존중을 얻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동사부터 찾아요. 이런 더 붙어있는 건 다 꾸미는 말이에요. 放在. 아, 그러면 이 동사는 어디 어디에 놓다니까 뒤에 장소나 위치가 나와야 돼요. 장소나 위치가 뭐밖에 없죠? 아, 桌子上. 이 둘은 붙어야 돼요. 그러면 명사성 하나밖에 없어요. 얘가 주어네요. 신청서. 填好的 다 채워 넣은 신청서는 놓아주세요. 여기에다가. 되셨죠? 자, 동사부터 찾아볼게요. 正在는 부사로 뭐뭐 하는 중이다. 나중에 꾸밀게요. 뭐뭐 더 꾸밀게요. 어법. 예습하다 동사 찾았어요. 그. 그러면 그가 어법을 예습하겠네요. 얘가 주어, 얘가 목적어. 이제 나열만 잘하시면 돼요. 그는 正在 뭐하는 중이에요? 예습하는 중이에요. 下节课的 다음 교시의 어법을 이렇게 되셨죠?
자, 또 동사부터 찾아요. 真正的 꾸미는 말 가로 해버릴게요. 时间和距离的 꾸미는 말 빼버릴게요. 그러니까 뭐만 남아요? 不受 받지 않는다 동사. 그럼 뭐가 뭐를 받지 않을까요? 우정이 어떤 영향을 받지 않겠죠. 의미상 얘네들만 잘 나열하면 진정한 우정은 받지 않아요. 시간과 거리의 영향을 이렇게. 되셨나요? 네, 동사 수라문이었습니다. 서술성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 거의 매번 나오는 문제예요. 대부분의 동사는 뒤에 명사나 대명사가 목적어로 와요. 생각해보면 学汉语, 汉语 명사죠. 看,他, 她 대명사죠. 그런데 어떤 동사들은 뒤에 형용사나 동사가 꼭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가장 대표적인 게 觉得.我觉得他 이상하죠. 그녀를 느껴요, 막. 자, 我觉得她很漂亮. 지금 제가 이렇게 가로로 묶어놓은 만큼이 전부 목적어 역할을 해요. 이때 여기 뭐가 섞여 있냐면 형용사. 그녀가 예쁘다고 생각하다. 이런 형용사가 하나 좀 들어가야 된다거나 我觉得 나는 또 어떻게 생각한다? 他应该学汉语 이번엔 동사. 걔 중국어 꼭 배워야 한다라고 생각한다. 이런 형용사나 동사는 주로 중국어에서 뭐가 되냐면 서술어가 많이 되죠. 그래서 이런 서술성 단어를 목적어로 가지는 이런 觉得 같은 동사를 서술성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라고 해요. 자, 지금 94번에서 뭐 这张 이런 건 다 꾸미는 말이고요. 适合가 바로 이런 서술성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 중에 하나예요. 뭐뭐 하기에 그 다음 적합하다. 그래서 일단 나열하면 하고요. 이 산수화는 적합해요. 그리고 목적어가 긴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또 동사가 들어가 있는 거죠. 挂在客厅 거실에 여기 또 동사가 있는 거죠. 걸기에 적합하다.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把자문, 把는 우리가 무조건 해석을 뭐뭐쓸, 뭐뭐를 이라고 하시면서 똑같은 말은 将을 쓰셔도 되고요. 주어가 뭐뭐를 어떻게 했다라고 쓰게 되시는데 부사와 조동사는 把보다 앞에 써주는 습관을 들여주시고 동사 뒤에 반드시 뭔가 붙어야 돼요. 把는. 하다못해 뭐 了를 쓴다거나 지금 보면 씻은 결과 깨끗해졌다. 결과 보어도 썼고 了도 썼죠. 반드시 뭔가가 더 나와야지 把자문 뒤에 동사가 여기서 끝났다. 그건 틀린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뭔가 조금 더 뒤에 성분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지금 把가 들어올 거라고 우리한테 말을 해주고 있고요. 동사를 일단 찾아야 돼요. 存到, 어디에 보존을 하거나 돈 같은 걸 저축했다. 근데 到를 썼어요. 어디 어디에? 그러면 어디에 라는 장소가 될 만한 것은 어디에? 盒子里, 예, 상자 안에. 그럼 사람 찾아. 누가? 남동생이. 자, 띄울게요.
남동생이 把零钱 잔돈을 어디다가 넣어뒀다? 盒子里 상자 안에 보관해 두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겸어문. 겸어문은 서술어가 한 문장에 두 개 이상 보이게 되는데요. 우리가 서술어가 한 문장에 두 개 이상 있는 것은 연동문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我去中国学汉语 이런 문장도 보시면요. 저는 전자칠판 잘 못 써요, 여러분. 자, 동사가 두 개, 서술어가 두 개 보이죠. 근데 연동문은요. 누가 중국 가냐면 내가 중국 가요. 누가 배우냐면 역시 내가 배워요. 계속 한 주어의 동사들이 연이어서 나와요. 그래서 연동문이라고 해요. 겸어문도요. 서술어가 두 개지만 연동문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살펴볼게요. 我让他学汉语. 내가 걔더러 중국어 배우게 시켰다 그랬어요. 이때 누가 시켰냐면 내가 시켰어요. 근데 배우는 건 누가 배우죠? 그가 배우죠. 주어가 바뀝니다. 주어가 바뀌면 겸어문이 되고 쭉 가면 연동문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연동문이란 이름은 이름 자체가 느낌이 와요. 아, 연이어서 동사가 막 온다고. 근데 겸어문은 이 말이 참 어렵죠. 왜 이유가 뭔데 겸어문이라고 부를까? 그 이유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면 사실은 이게 한 문장이에요. 내가 시켰어요. 그를 뭐뭐하게 시켰다. 네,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면 또 그가 공부한다? 중국어로. 이게 또 한 문장이에요. 이렇게 두 문장이 연결이 된 거예요. 이때 연결고리를 하는 단어가 바로 他죠. 他는 두 문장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면서 앞에 동사에게는 목적어가 됐던 아이가 뒤에 동사에게는 주어 역할을 우리가 겸한다고 해요. 그래서 얘를 겸어라고 불러요. 그래서 겸어문이라는 거는 겸어가 있는 문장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오늘 겸어문 하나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이런 건 다 수식 성분이고요. 동사가 考上도 있어요. 하지만 祝贺 축하하다라는 말도 있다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나열해야 되냐? 祝贺가 V1, 考上이 V2라고 한 다음 사실은 이게 한 문장이에요. 당신을 축하한다. 맞죠? 네, 그 다음에 사실은 또 이게 한 문장이에요. 네가 합격했죠. 어지 이상적인 대학, 원하던 대학에. 그래서 두 문장이 연결되는데 이때 니는 앞에 동사에게 목적어였지만 뒤에 考上에게 주어 역할을 겸하면서 얘가 뭐가 된다? 겸어가 된다고. 그래서 전체 겸어문. 해석을 할 때는 네가 원하던 대학에 합격한 거 축하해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쓰기 제2부분 같은 경우는 搭配가 딱 정해진 그런 게 없었어요.
라후 어떻게 보면요, 되게 쓰기 쉬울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조금 그럴듯하게 쓰기가 참 힘들 수도 있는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 뭐 아주 쉽게 쓰면 老虎很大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조금 더 이제 챙겨 쓰려면 老虎를 세는 양사를 쓴다거나 한 마리의 호랑이, 一只老虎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면 어떤 꼭 이렇게 써야 돼요는 없어요. 오늘은 거의 없고 요게 들어가는 문장들로 뭐 저기에 那儿有一只老虎 호랑이가 한 마리 있네요. 뭐 이렇게 간다든지 하면 그냥 커요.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배점이 좋겠죠. 散步 우리가 이합동사라 그래요. 散 퍼트려요. 뭐 발걸음을. 그래서 퍼트리고 돌아다니는 것을 산책하다 라고 얘기하죠. 이런 거는 뭐 我们每天 우리는 매일, 그 다음 연동문으로 쓰는 거예요. 去公园 공원에 가서 뭐 散步 V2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예, 별로 이렇게 꼭 같이 써야 돼요. 이 배경이 아니면 안 돼요 라는 게 없는 단어가 좀 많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시험도요, 우리 최은정 사단의 세 분의 선생님이 함께 시험 응시해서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렸고요. 자, 여러분 보통 시험 응시하시면요, 한국 사무국 많이 이제 이용하시는데 사실은 시험을 이렇게 응시할 수 있는, 접수할 수 있는 그 접수처는 되게 많아요, 한국에. 그 중에서 제가 지금 오프라인에서 강의하고 있는 차이홍칼리지는 대교에서 운영하는 학원인데요. 대교에서도 그 시행처가 될 수 있는 권리를 따내서 저희는 이름이 HSK 시험센터입니다. 저희 시험센터가 좀 자랑하는 거는요, 한국에서 그 모든 접수 중에 아마 가장 많은 전국 30여 개 고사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고요. 그 중에서 이제 강남 고시장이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차이홍칼리지 학원이에요. 정말 전국 최초로, 대한민국 최초로 학원이 HSK 고시장이 된 경우인데요. 그래서 차이홍칼리지에 오셔서 공부를 하게 되면 내가 편안하게 거기서 공부도 하고 또 2층 데스크 가서 그냥 시험도 접수하고 내가 공부했던 편안한 환경에서 또 시험도 칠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꼭 학원이 아니더라도요, 여러분이 한국 사무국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또 여기 시험센터 홈피도 한번 들어오신 다음에 우리 집에서 조금 더 가까운 곳이 어딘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접수는 똑같은 거고요. 이제 루트만 달라지는 거고 똑같은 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시험을 치고 똑같은 날에 똑같은 성적을 같은 방식으로 받게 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5월 시험 한번 정리해 봤어요. 4급이 유추형이 조금 늘어나면서 난이도가 이제 올라가는 건데요. 4급은 근데 어려워지는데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위에 5급과 6급이 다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는 4급을 막 5급 이상으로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거의 이 정도 수준이 4급이 갈 수 있는 이제 최대 한도, 조금 더 어려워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어려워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4급은 굉장히 고득점이 나올 수 있는 급수입니다. 네, 힘내시고요. 저는 다음 6월에 찾아뵐게요.